여기 한국 국적은 전 세계적으로 무시만을 당할 뿐이라고 주장하는 이탈리아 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서유럽의 백화점에서 한국인에 대한 대우를 목격한 그녀는 그럼 그렇지 않은 표정으로 혀를 끌끌 차고 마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이내 한국인에 대한 충격적인 대우에 대한 비밀을 인지하게 되었고 결국 이럴 수는 없다며 머리를 감싸쥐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한국인에 대한 어떤 대우를 목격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출신의 발레리아라고 합니다. 보통 우연히 찾아온 기회가 인생을 바꾼다고들 하던데 이건 제 인생에 아주 정확히 통용되는 말인데요. 저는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이러한 한국인과의 결혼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주었거든요. 일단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고 그렇게 이탈리아와 미국을 오가면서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힘든 유학생활 끝에 저는 결국 미국에서 취업까지 하며 미국에서 정착을 하는 듯 싶었습니다. 그러다 만난 게 바로 현성 씨였어요. 현성 씨는 미국 회사 장기 파견을 오게 된 한국인이었는데 솔직히 제가 그와 만난 이유는 단순히 동양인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의 미래를 꿈꾸고 있었지만 아무리 현성 씨가 미국으로 장기 파견을 왔다고 해도 결국에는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 운명이기에 저는 그와 장기적으로 만날 수는 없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만약 미국인과 결혼하게 된다면 저는 미국 국적까지 취득할 수 있는 상황인데 굳이 한국인과 결혼을 할 이유도 없었죠. 부끄럽지만 제 부모님은 꽤나 속물적인 사람이었고 제가 미국 유학을 감과 동시에 저는 이탈리아인이 아닌 미국인과 결혼을 해서 반드시 미국 국적을 취득해야 한다며 들들 볶았거든요. 그러한 지겨운 소리를 몇 년째나 듣다 보니 저는 자연스레 한국인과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한국인 현성 씨와 계속 만나다 보니 그의 진지하고 자상한 매력에 점점 끌려버렸고 결국 결혼까지 약속한 사이가 되어버렸는데요. 당연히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미국 국적을 취득해야 한다며 목에 핏대를 세우시던 부모님은 한국인과의 결혼을 결사반대하셨죠. 부모님께서는 한국 같은 후진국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인생이 끝이라면서 후진국은 후진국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며 노발대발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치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듯 제 직장 동료인 중국인 팅팅도 계속해서 옆에서 견제구를 날렸어요. 발레리아, 너는 지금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중국 국적자로 한국은 중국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작은 나라기에 나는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있거든. 한국인들은 국민성이 매우 형편없어서 사기와 우기기에 특화된 민족이고 무엇보다 한국은 무척이나 가난해서 내가 버는 돈은 고스란히 한국인 가족을 지원하는 데 흘러들어갈 거야.
이 결혼은 절대로 내게 좋을 게 없고 결국에 너는 돈과 마음을 전부 빼앗긴 채 뒤통수를 치는 것에 특화된 한국인에게 버려지고 말 거야. 그러나 저는 이상하리만큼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는 부모님과 중국인에게 계속해서 한국 비하를 듣다 보니 한국을 정말로 후진국이자 돈도 없는 가난한 국가로 인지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저는 한국인 현성 씨가 아니라면 도저히 안 되겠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고 그렇게 저는 현성 씨가 가난한 국가 출신인 것을 알고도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저는 한국으로 상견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까무러치게 놀라고 마는데요. 분명 한국은 최빈국이라더니 실제로 본 한국은 미국이나 이탈리아 같은 선진국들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인프라를 가진 상황이었거든요. 일단 옛날 사람일 뿐더러 속물적인 부모님께서는 분명 한국은 가난한 아시아의 국가일 뿐이라며 가난한 국가들 중에 치안이 높은 국가는 없으니 한국에 가면 십 분 주기로 연락을 하라며 신신당부하셨는데요. 그러나 현실은 한국에서는 인천공항 및 대중교통 같은 공공장소에서조차 초고속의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있었고 어디에서나 파이브지 인프라가 구현되어 있더라고요. 미국이나 이탈리아는 무료 와이파이는커녕 지하철에서는 전화조차 안 터지는 극악의 통신망을 갖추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가장 비싼 요금제의 데이터 및 인터넷을 이용한다고 해도 한국의 공공장소의 무료 와이파이에 절반에도 못 미치는 속도를 제공할 뿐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한국에 믿기지가 않는 모습을 부모님께 직접 보여주고자 지하철 안에서 한국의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해 부모님께 영상통화를 걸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영상통화를 받자마자 예상치도 못한 반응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발레리아, 너 지금 제정신이니? 이탈리아에서도 영상통화를 하려면 엄청난 데이터 요금이 드는데 제대로 된 인프라조차 구축되어 있지 않은 한국에서 영상통화를 하면 얼마나 많은 비용이 청구될지 상상조차 안 가는구나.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영상통화를 한 거야? 아니 잠깐, 너 지금 지하철 안에서 통화를 건 거야? 하지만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야? 저는 당황해하시는 부모님께 한국은 지하철에서는 데이터는커녕 전화조차 제대로 안 터지는 이탈리아와는 달리 초고속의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있다며 지금의 끊김없는 영상통화는 전부 무료로 하고 있는 중이라며 너스레를 떨었는데요. 그러자 부모님은 기겁을 하시며 머리를 감싸줄 뿐이었고 저는 이러한 부모님의 반응이 너무 재밌어서 한국을 그렇게나 무시하던 중국인 동료 팅팅에게도 영상통화를 걸었죠. 뭐, 팅팅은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지면서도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황당한 말을 하며 한국은 보여지는 곳에만 투자를 한 국가로 외국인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는 한국의 빈곤한 현실이 펼쳐져 있다는 말로 현실 외면을 할 뿐이었는데요.
그러나 그렇게 남편과 함께 한국 이곳저곳을 둘러봐도 한국의 도로에는 번쩍이는 고급 외제차들이 즐비해 있었고 하늘을 찌를 듯한 각종 고층 빌딩들도 즐비해 있었기에 이 나라는 절대로 가난한 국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한국은 이러한 고층 빌딩 숲과 더불어 웅장하고 멋진 산들도 이곳저곳에 위치해 있었기에 저는 한국에서 등산도 즐기며 좋은 시간을 이어나갈 수 있었는데요. 특히나 한국은 동네 뒷산에도 완벽한 등산 인프라와 더불어 정기적으로 관리되는 약수터, 그리고 혹여나 있을지 모를 긴급사태를 대비한 비상연락 시스템과 드론을 통한 위험관리까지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탈리아나 미국 같은 국가들에서는 이러한 공권력의 힘이 닿지 않는 뒷산의 경우 그저 약물 거래의 장소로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에 저는 이렇듯 어느 곳 하나 빼놓지 않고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한국의 모습에 감탄만 연발할 뿐이었습니다. 특히나 현성 씨의 부모님은 저를 정말 친딸처럼 환영해 주시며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노력하셨기에 저는 매우 따뜻한 감정을 느끼며 현성 씨와 결혼을 약속하길 잘했다는 확신의 감정을 느낄 수 있었죠. 그렇게 저는 다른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말했던 부분은 전부 거짓말이라는 것을 완벽하게 인지하게 되었고 이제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이번 한국에서의 시간은 분명 즐거웠긴 했지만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시간은 분명 유쾌하지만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분명 이탈리아라는 누구나 인정하는 선진국 사람이지만 오직 미국에 입국할 때만큼은 제대로 된 대우조차 못 받는 후진국민으로 전락해버리기 때문이죠. 사실 이탈리아 여권으로는 못 가는 나라를 찾기가 더 힘들 정도로 이탈리아 여권은 전 세계적으로 대우받는 여권이지만 불법 입국 및 불법 이민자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답게 이러한 자국의 사회 문제를 어느 나라의 눈치도 보지 않고 막무가내식으로 처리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아무리 서유럽 선진국의 여권을 소지하고 있더라도 그저 모든 사람을 예비 범죄자쯤으로 여기며 조금이라도 의심이 든다 싶으면 전부 입국을 거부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학 생활을 할 때도 미국으로 입국할 때에 수치스럽고 모멸감이 드는 입국 심사를 받고 싶지 않아서 정말 웬만해서는 이탈리아로 돌아가지 않고 미국에 남아있었을 정도로 미국 입국 과정은 제게 트라우마쯤으로 남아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미국에서 일자리까지 구한 상황임에도 이렇듯 철저한 입국 심사를 계속해서 받고 있으니 미국으로 입국할 때마다 삼엄한 입국 절차를 거쳐야 했던 저는 자연스레 초조함을 느낄 수밖에 없던 거였습니다. 그러나 분명 한국인 현성 씨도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었을 텐데 그는 비행기 안에서 너무나도 천하태평한 모습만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그러한 현성 씨의 근거 없는 자신감에 황당함마저 느끼게 되었습니다.
물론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수한 나라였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상대가 아무리 인류의 선진국이더라도 그저 가차없는 입국 심사로 완전히 겁을 먹게 하는 국가인데 도대체 한국인 현성 씨는 뭘 믿고 이렇게 비행기 안에서 코까지 골며 태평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단 말인가요? 하지만 이러한 제 의심은 얼마 가지 않아 완전히 해소되게 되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는 일행끼리 함께 입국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존재하고 저는 그래도 이탈리아가 한국보다는 국제적 위상이 높겠거니 싶어 두려운 와중에도 현성 씨 앞에 섰는데요. 아무래도 한국 여권보다는 이탈리아 여권을 먼저 보여주는 게 더욱 심사에 유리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제 이탈리아 여권을 본 미국인 입국 심사 직원은 표정을 연신 찌푸리더니 이내 익숙한 짜증스럽고 거만한 얼굴로 현성 씨의 여권까지 요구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나 살얼음판 같던 분위기는 현성 씨가 한국 여권을 제출하자마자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여권을 확인한 미국인 심사관은 이내 환하게 표정을 밝히더니 현성 씨에게 저와 무슨 관계인지를 물었는데요. 그리고 현성 씨가 곧 결혼을 할 사이라는 말을 하자 미국인 입국 심사관은 언제 그랬냐는 듯 신이 나서 축하한다는 말을 건네더니 이내 다른 입국 심사 대기인원들이 기다리든 말든 현성 씨와 십 분간이나 농담 따먹기를 하더라고요. 그는 정치에 특히나 관심이 많은지 현재 한국과 미국은 굳건한 동맹관계이며 한국은 미국과 함께 중국이라는 적을 무찌르고 세계평화를 주도할 거라며 계속해서 한국을 칭찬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조성했죠. 이건 정말 믿기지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한국이 선진국이라는 것은 잘 알겠으나 어떻게 서유럽 선진 국적을 가진 사람들도 전부 멸시받는 미국 공항에서 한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나 친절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것이며 입국 심사와 관련한 질문도 전혀 없이 심사대를 통과할 수가 있단 말인가요? 저는 이렇듯 충격적인 입국 과정을 처음 겪어봤고 그렇게 어안이 벙벙해진 채 도대체 어떻게 한국인들만 이런 극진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거냐고 물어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미국인 입국 심사관은 이내 충격적인 대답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야 당연하죠. 저는 외국인 범죄자들로부터 미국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데 한국인들이 위험한 존재였다면 제가 오직 한국인들에게만 이러한 특혜를 주겠어요? 한국인 입국객들은 미국에서 어떠한 범죄도 저지르지 않으며 전 세계 입국객들 중 가장 낮은 불법 체류율과 범죄율을 기록하고 있어요. 한국의 여권 파워가 전 세계 이 위인 이유도 이러한 한국인들의 정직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착한 면모 덕분인 것이죠. 반면에 이탈리아인들은 어떤가요? 물론 저는 이탈리아가 선진국이 아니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탈리아를 비롯한 서유럽 국가 출신들은 자신들은 선진국에서 온 척을 하지만 실상은 미국에서 불법으로 체류하며 불법 일자리에 몸담고 있고 또 폭력 및 약물 등의 각종 범죄에 연루되며 미국을 오염시키고 있죠.
이건 객관적 통계로 명확하게 증명된 결과고 저는 그러한 통계 자료를 기반으로 심사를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이탈리아인들이 이곳 공항에서 더욱 대우받고 싶다면 한국인들처럼 직접 모범을 보이세요. 한국인들처럼 국민들 스스로가 증명하지 않는다면 당신들은 평생 동안 지옥의 입국 심사를 받게 될 겁니다. 저는 이러한 생각지도 못했던 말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습니다. 지금처럼 한국이 엄청난 대우를 받고 있는 것은 전부 다 한국인들 스스로가 노력을 통해 만든 결과물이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선진적인 면과 또 국제적으로도 이탈리아보다 훨씬 더 대우받는 위상을 가지고 있는 한국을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고 이러한 확신을 기반으로 현성 씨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이후로도 저는 한국인 현성 씨와 함께 붙어 다니면서 현성 씨의 한국 국적 덕분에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식당에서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서비스 음료를 받는다거나 혹은 호의적인 대우를 받는다거나 하며 여러 기분 좋아지는 경험들을 할 수 있었거든요. 제 이탈리아 국적으로는 단 한 번의 이익도 보지 못했지만 한국 국적만큼은 정말로 특별했던 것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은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현성 씨는 파견이 종료된 후 한국으로 다시 돌아갔고 저 또한 출산휴가 등의 여러 명목으로 한국에서 꽤 오랫동안 생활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목적으로 한국으로의 귀화까지 성공한 뒤 이번 프로젝트를 마친 뒤에 미국 회사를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갈 계획까지 세워뒀죠. 그런데 이번 프로젝트는 공교롭게도 해외에서 진행되는 프로젝트였고 또 제 중국인 동료 팅팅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팅팅은 제가 한국인 현성 씨와 결혼을 한 이후에도 쉴 새 없이 한국을 비하하곤 했고 특히나 제가 한국으로 귀화를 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저를 거의 사람 취급도 안 하며 알 수 없는 열등감을 보이곤 했기에 저는 그녀와의 동행이 약간은 불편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미국에서의 마지막을 불명예스럽게 끝마칠 수는 없었기에 그렇게 해외 협력사로 향하기 위해 프랑스행 비행기에 올랐죠. 뭐, 그녀는 비행기에 탑승해서도 옆에서 자꾸만 한국을 욕하며 중얼중얼 댔는데요. 팅팅은 한국을 여전히 무시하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이탈리아 국적을 다시 취득하던지 아니면 개망신을 당하기 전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라며 한국 여권 따위로 그렇게나 콧대 높다는 프랑스 공항을 통과할 수 있을 것 같냐는 소리를 해왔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프랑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중국인 팅팅은 합법적인 비자와 각종 서류를 챙겼음에도 그녀의 중국 여권이 발목을 잡았기 때문인데요. 팅팅은 프랑스 공항에서 거의 예비 불법 체류자처럼 취급받았고 결국 프랑스 입국 심사관의 모진 대우를 받고 인터뷰실로 끌려갈 위기에 처해버렸거든요. 사실 이건 그다지 놀랄만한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중국 국적자들은 종종 해외 파견을 갔다가 일정에 늦거나 일정 소화 자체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들은 여권 파워와 신뢰도가 약하고 어디에서도 대우받지 못하는 중국 여권 때문에 늘 예비 범죄자 취급을 당하기 일쑤였고, 그렇게 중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해외 공항에서 구금당하거나 추방당했기에 제대로 일정을 소화하지 못했던 거였죠. 하지만 그녀가 프랑스에 함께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만큼 제 일이 가중되는 상황이었기에 이건 저 또한 곤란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새롭게 취득한 한국 여권을 들이밀며 그녀를 도와주기 위해 나섰습니다. 저와 그녀는 직장 동료 사이고 그녀는 중국인이지만 저는 한국인입니다. 그녀가 없으면 업무에 차질이 생기니 한 번만 다시 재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사실 저는 현성 씨 없이 혼자서 한국 여권을 들이민 적은 처음이었기에 정말로 저 혼자서도 한국 여권의 강력한 파워가 통할까 싶어 약간의 긴장감도 들었는데요. 그런데 제 긴장한 표정과 한국 여권을 유심히 보던 프랑스 입국 심사관은 이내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당신 귀화를 하셨나 보군요. 결혼을 통해 귀화를 하신 건가요? 너무 부럽네요. 저도 한국 국적을 갖고 싶어요. 정말로 프랑스 내에서 한국인들이 극진한 대우를 받는 것을 보면 아무리 프랑스 입국 심사관인 저지만 그 즉시 프랑스 여권을 내던져버리고 싶다니까요. 뭐 아무튼 한국인들은 해외에서도 늘 교양과 매너를 지키기로 유명한 사람들이고 저는 한국인인 당신만 믿고 이 중국인을 입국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나 깐깐하고 냉정하던 프랑스 입국 심사관이 제 한국 여권을 보자마자 완전히 돌변해버리다니 이건 정말 직접 겪고도 도저히 못 믿을 상황이었죠. 그리고 중국인 팅팅 또한 프랑스인조차도 프랑스 국적을 버리고 한국 국적을 갖고 싶다는 말에 충격을 받은 듯 한동안 넋이 나가 있었는데요. 자신의 중국 국적은 프랑스에서 아예 사람 취급조차 못 받음에도 오직 한국인들만은 귀빈 대우를 받고 있는 상황은 그야말로 한국과 중국의 국제적 위상과 신뢰도의 격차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뭐, 그러나 그녀는 곧 태연한 척을 하며 운 좋게 한국을 좋아하는 입국 심사관을 만났을 뿐이라며 자기 합리화를 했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자기 합리화는 곧바로 완전히 산산조각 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저희가 숙소에 짐을 두고 공통의 관심사였던 쇼핑을 하기 위해 프랑스의 한 고급 백화점으로 향했을 때의 일이었는데요. 그런데 백화점을 지키고 있던 경비원은 저와 팅팅의 여권을 확인하더니 이내 저는 가만히 두고 팅팅의 짐만 세 번은 검사하는 거 아니겠어요? 경비원은 거칠게 팅팅의 가방을 파헤쳤고 그녀의 소지품은 완전히 내동댕이 쳐졌음에도 경비원은 그러한 상황을 전혀 개의치 않고 몇 번씩이나 팅팅의 소지품을 검사했죠. 심지어 경비원은 검사를 마친 뒤에도 중국인 팅팅에 대한 의심이 가시지 않았는지 그녀를 계속해서 의심스럽다는 눈으로 째려볼 뿐이었는데요. 그는 제 짐을 건들지도 않은 걸로 보아 이건 정말 노골적인 양국의 국격의 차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고 팅팅은 그렇게 굴욕감으로 얼굴이 새빨개진 채 마지못해 백화점에 입장하게 되었습니다.
명품이나 사치품을 그렇게나 좋아하던 팅팅답게 그녀는 고가의 디자이너 브랜드 상점에 들어갔고 그렇게 팅팅은 디자이너 신발을 신어보려고 했는데요. 그런데 프랑스인 직원은 그런 그녀에게 충격적인 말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글쎄요, 정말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건 꽤나 비싼 상품인데 말이에요. 혹여라도 시착을 하다가 상품의 하자라도 발생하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러나 팅팅은 그런 무례한 직원에게 항의조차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물론 직원은 특히나 중국인인 팅팅에게 무례한 대우를 하긴 했지만 다른 프랑스인 손님들도 똑같이 찬밥 신세일 뿐이었거든요. 즉, 이건 딱히 인종차별에 대한 문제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 한국 여권은 이러한 불친절한 직원들마저도 완전히 정신을 차리게 하는 비장의 무기가 되어줬습니다. 직원은 팅팅의 일행이었던 저보고 대뜸 저도 중국인이냐고 물어왔고 저는 그런 그녀에게 한국 여권을 내보이며 한국인이라고 대답해 줬는데요. 그런데 그렇게나 불친절했던 프랑스 직원은 제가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마자 정말 백팔십 도 바뀐 태도로 제게 극진한 대우를 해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녀는 청하지도 않은 이곳 브랜드의 역사와 요즘 잘 나가는 신발, 그리고 제게 맞춤형 추천까지 제안해줬고 그런 저에 대한 직원의 환대에 팅팅은 완전히 얼이 빠진 채 허공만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결국 팅팅은 열등감이 극에 달했는지 그만 돌발 행동을 해버렸죠. 그녀는 오열을 하면서 도대체 한국인 따위가 뭐길래 이 정도로 대우해주냐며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나 프랑스 직원은 중국인 팅팅에게만큼은 여전히 단호한 태도를 보일 뿐이었어요. 이봐요. 여기 사람들이 많은 것 안 보여요? 울 거면 화장실에 가던가 아니면 집에 돌아가서 울도록 해요. 시끄럽게 지금 여기서 뭐 하는 짓인가요? 그리고 한국인이 대우받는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해요. 애초에 프랑스의 명품 브랜드들 자체가 한국인들 덕분에 장사를 하며 먹고 살 수 있는 거거든요. 한국 여행객들의 높은 구매력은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정평이 나 있고 한국인들이 없어진다면 프랑스의 지역 경제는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질 게 뻔해요. 프랑스에 방문하는 한국인 여행객들은 늘 좋은 숙소에 머물며 좋은 옷과 음식 등을 소비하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이곳 명품 브랜드들뿐만 아니라 프랑스라는 나라 자체를 책임져주는 고마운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한국인들의 매너 수준은 또 어떻고요? 저는 한국인들이 이곳 매장에서 당신처럼 민폐짓을 하거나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러니까 한국인들이 어딜 가더라도 늘 대우만을 받는 거예요. 반면에 중국인들은 어떻죠? 이들은 가격 좀 깎아달라며 민폐를 부리고 또 애초에 이곳 매장에서 시착만 주구장창하고 마치 자신이 구매한 것이냥 행세를 하는 사진을 찍고는 그냥 가버리죠. 가난한 중국인들은 명품을 살 돈도 없으면서 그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를 할 목적으로 매장에 피해만 끼치는 것입니다.
그러고도 당신은 한국인들만큼의 대우를 받기를 원하다니 존중을 받고 싶다면 먼저 남을 존중해보는 것 어때요? 그러나 이러한 뼈를 때리는 사실에도 팅팅은 여전히 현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좀 자랑을 하고 싶을 수도 있지. 그게 그렇게 피해를 주는 일이에요? 그리고 경제 규모라면 중국이 한국보다 훨씬 큰데 도대체 인구수부터가 차원이 다른 중국을 왜 무시하는 거죠? 중국인들이 한데 모여 프랑스 방향으로 동시에 오줌을 싸기라도 하면 소국 프랑스 따위는 그대로 침몰해버릴 국가고 프랑스는 절대로 중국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러자 프랑스 직원은 헛웃음을 지으며 이내 놀랄만한 이야기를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봐요. 중국의 인구가 많으면 뭐해요? 중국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월 이십만 원도 못 버는 빈민 생활을 하고 있는데 말이에요. 반면에 한국은 기술, 자동차, 전자 등 첨단 산업으로 유명한 세계 최고의 기술 강국 중 하나고 실제로 한국은 지디피 이조 달러를 돌파한 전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이에요. 그리고 한국 국민의 연평균 소득은 약 삼만 오천 달러로 중국보다 몇 배는 높은 수준이죠. 한국의 기적적인 발전사는 어떤 국가든 필수적으로 배우고 있는 상황인데 당신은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말인가요? 아무튼 그러니 한국인들은 해외여행을 즐길 여유가 있는 것이고 중국인들과는 달리 이곳 매장에서 합리적인 쇼핑을 할 능력까지 갖춘 것이죠. 중국인들은 인구 중 영 점 영일 퍼센트만이 겨우 해외여행을 할 자금을 모을 수 있고 그마저도 이들 중 대다수가 비행기값만 겨우 모아서 노숙 및 편의점 음식으로 빈곤하게 여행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중국인 여행객들은 프랑스 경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거고 또 중국인들은 전 세계 불법 체류자 수 일 위까지 기록하고 있는 국가기에 프랑스 전역에서 무시만 당할 뿐이죠. 자, 이해를 하셨나요? 당신이 이러니까 중국인들이 대우를 못 받는 거니 경찰을 부르기 전에 잔말 말고 나가세요. 결국 팅팅은 명품을 구매할 돈을 갖추고도 그저 중국 국적자라는 이유로 쫓겨나 버렸고 저는 그런 팅팅의 쓸쓸한 뒷모습에 왠지 모를 측은지심이 들어 그녀와 함께 백화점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일은 연이어 일어난다는 말이 있듯이 저희는 백화점에서 나와 숙소로 향하는 길에 충격적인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바로 백화점을 들르니 시간은 금세 지났고 날은 어두워진 상황이었는데 저희는 어두운 골목길을 걷다가 그만 술 취한 불량한 무리를 만나게 되었거든요. 사실 유럽, 특히나 프랑스에는 약자를 겁박해서 돈을 뜯어내는 불량한 무리들이 존재하고 저희는 재수없게도 그러한 불량배들에게 잘못 걸린 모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중국인 팅팅에게는 특히나 좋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백화점에 딱히 물건을 사려고 갔다기보다 그저 상품들만 둘러보고 올 생각이었기에 그다지 많은 돈을 들고 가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팅팅은 프랑스로 일을 하러 온 건지 아니면 쇼핑을 하러 온 건지 많은 돈을 챙겼을 뿐만 아니라 자기 딴에는 무시를 당하지 않기 위해 수많은 고가의 물건들을 걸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 그녀의 귀중품들이 모조리 털리게 된다면 그녀는 엄청난 피해를 입는 셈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녀는 고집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다섯 명의 남성들에게 둘러싸였고 이건 순순히 물건을 내놓지 않으면 끔찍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음에도 팅팅은 절대로 자신의 귀중품을 빼앗길 수 없다는 듯 자신의 옷과 가방을 끌어안고 버텼거든요. 저는 이러다 그녀가 정말로 죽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같은 유럽 출신으로서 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무모한 행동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박을 해보기로 했죠. 그건 바로 한국 여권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기대 따윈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감옥에 갈 위험을 감수하고 저희의 돈을 털러온 범죄자들이기에 아무리 한국 여권이라고 해도 이들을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러나 제가 한국 여권을 내보임과 동시에 놀라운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겁도 없이 무모한 행동을 하고 있는 팅팅에게 끔찍한 짓을 저지르려다가 이내 제 한국 여권을 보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거든요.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언어로 쑥덕거리더니 이내 운 좋은 줄 알라며 뻗팅기던 팅팅에게 가래침을 뱉고 그대로 떠나버리더군요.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란 말인가? 저는 제가 내민 한국 여권이었지만 정말 이러한 상황이 도저히 믿기지 않아 두 눈을 껌뻑거릴 뿐이었는데요. 그리고 아무튼 사건 접수를 하기 위해 찾은 프랑스 경찰서에서 저는 놀라운 사건의 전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중국인이 한 행동은 분명 무모한 짓이고 이런 경우에는 그냥 모든 귀중품을 전부 순순히 내어주는 편이 낫습니다. 아무리 비싼 물건이더라도 저승까지 함께 가져갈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한국 여권을 보고 그냥 범죄를 포기한 이유도 명확하죠. 바로 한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에게 범죄를 저지르면 자신들도 귀찮은 상황에 휘말리니까 그냥 범죄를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일단 한국과 프랑스는 범죄인 인도조약을 체결한 국가일 뿐만 아니라 한국은 많은 국가와 강력한 외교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한국 국적을 노린 범죄자는 강화된 법적 조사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솔직히 당신도 이탈리아 출신이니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유럽에서는 경찰에 범죄를 신고해봤자 아예 사건 접수조차 안 되는 게 현실이에요. 그러니 이런 범죄자들이 판을 치는 거죠. 그러나 한국인에 대한 범죄는 다릅니다. 부유한 한국인 관광객은 프랑스의 지역 경제를 순환시켜주는 일등 공신이고 우리는 한국인들이 프랑스에서 나쁜 경험을 해서 다시는 프랑스로 되돌아오지 않는 청천벽력 같은 상황을 원하지 않거든요. 그러니 한국인이 표적이 된 범죄는 웬만해선 최선을 다해 협조하곤 합니다.
너무 속물이라고 생각하진 마세요. 이게 다 국제사회의 냉혹한 이해관계 아니겠어요? 아무튼 프랑스의 범죄자들에게 가장 쉬운 대상은 중국인들처럼 정부나 국제법 집행기관에서 무시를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들이고 선진국 한국인들은 그와는 정반대로 매우 까탈스러우니 당신들을 노렸던 범죄자들은 그냥 다른 피해자를 물색하러 간 것이죠. 물론 다시 말하지만 당신들이 한 행동은 무척이나 위험한 행동이므로 반드시 주의하세요. 정말로 막장인 범죄자들은 한국에서 온 사람이든 화성에서 온 사람이든 뭐든 가리지 않고 범죄를 저지르니까 말이에요. 이번에는 운이 좋은 줄 알고 다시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프랑스 경찰관의 말에 팅팅은 얼굴이 새빨개지며 그대로 오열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그녀의 한국은 후진국이고 중국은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뿌리 깊은 사상은 일련의 경험을 통해 완전히 박살난 모양이었죠. 저는 그런 그녀를 보고 도대체 중국에서 어떤 교육을 받았으면 저렇게 망가져버린 걸까 싶어 안타까움을 느끼면서도 십사억의 중국인이 전부 팅팅과 같은 사상을 가지고 있다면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소름이 돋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프랑스에서의 일정을 무사히 마쳤고 저는 계획대로 미국 회사에서 퇴사를 한 뒤 한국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저는 이러한 자랑스러운 나라를 만든 한국인들에게 엄청난 존경심을 느끼는 중이고 저 또한 자랑스러운 한국인의 일원으로서 이 나라를 더욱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